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 그리고 십오 장, 십육 장까지 이 부분을 우리는 예수의 고별 설교 혹은 다락방 설교라고 부릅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다른 색깔로 성경에 표기해 놓은 경우가 많은데 십사, 십오, 십육 장까지 전체가 다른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겠지요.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의 산상 설교와 함께 이 부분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교훈이 집약적으로 나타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앞두고 목요일 저녁 마지막 식사를 하시고 성만찬과 세족식을 거행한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사 장 일 절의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것은 근심이 우리 인생을 악착같이 괴롭히는 지독한 존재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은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일 혹은 또 저런 일로 매일 근심하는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간은 모두가 근심의 솥에 밥을 해먹고 살아가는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없어서 근심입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지만 어떤 사람은 돈이 많아서 근심입니다. 돈 때문에 형제 자매의 의가 상하고 분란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아이가 없어서 걱정 근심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이 때문에 근심합니다. 우리네 인생은 참 각각의 근심을 안고 살아갑니다. 어른들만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들도 근심합니다. 어린 아이들 유치부 나이 또래 만 삼 세에서 오 세 정도 아이는 상징적인 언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이 이 상징성이 있는 단어를 사용하면 아이들이 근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찬송 중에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이 찬송을 부르면은 어쩌면 유치부 아이들은 울 수도 있습니다. 그 아이들은 아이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면 내 마음은 어디로 가야 하지? 나는 어쩌지? 그대로 그냥 받아들이는 것이죠. 아이들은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실까봐 근심하고 어른들은 주님이 내 마음에 오시지 않을까봐 근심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도 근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기에 주님께서 입을 열면서 처음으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겠지요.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요한복음 십삼 장에 나타나는 이야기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제자들의 근심을 이해할 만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느닷없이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무슨 회개한 이야기입니까? 너희가 나를 찾으나 나를 찾지 못할 것이다. 심지어 베드로를 보고서는 십삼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게 될 것이다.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는 이야기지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조금만 있으면 예루살렘으로 입성해서 왕으로 등극해서 이제 자신들도 뭔가 폼나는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는데 느닷없는 주님의 말씀에 이게 무슨 일인가 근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근심을 안고 살아갑니까? 우리 인간은 모두가 의식주의 문제 때문에 늘 걱정입니다. 무엇을 입고 무엇을 먹고 어디서 살아야 할지 녹록치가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조금 더 고차원적인 문제 때문에 근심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존재인가? 이런 고차원적인 문제든 의식주의 문제든 저와 여러분도 언제나 근심으로부터 자유롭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고별 설교를 시작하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여러 번 읽으면서 아, 주님이 우리에게 근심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세 가지 열쇠를 말씀하시는구나 깨달았습니다. 근심에서 해방되기 위한 첫 번째 열쇠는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바로 이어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믿음이 우리의 근심을 이길 수 있는 열쇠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지요. 의식주의 문제로 근심 걱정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일찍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하늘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저들이 길쌈도 않고 노동도 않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저들을 먹이고 입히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은 오늘 있다 내일 아궁이에 던져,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느냐? 자녀들인 너희를 우리 하나님이 버리시겠느냐? 오늘 믿음이 우리의 의식주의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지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예기치 못한 일 때문에 우리는 늘 두려워하고 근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죽음조차도 우리의 근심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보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해, 예비해 두고 다시 와서 너희를 데리고 가겠다 말씀하십니다. 혹시 인생의 의미를 찾지 못해서 고민하고 근심합니까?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 우리 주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동양의 선생 중에 공자라는 사람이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조문도 석사가의라는 말을 했지요. 진리를 찾을 수 있다면, 진리를 알게 된다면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이미 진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는데 우리가 어떤 근심을 해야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근본적인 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지요. 믿음으로 쫓아 하지 아니하는 모든 것이 죄니라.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을 보아도 성령이 우리의 죄를 책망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말씀하십니다. 죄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 우리 죄의 뿌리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사 장 십이 절을 보니 믿음의 역사가 얼마나 대단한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러분, 진실로 진실로, 우리 주님께서 정말 중요한 것을 강조할 때는 진실로라는 말을 두 번 사용하시더라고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할 것이다. 이 얼마나 엄청난 약속의 말씀입니까? 이 믿음의 열쇠를 사용하심으로 근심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언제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환난의 때나 평안할 때나 언제나 내가 하나님의 선한 손 안에, 우리 하나님의 선한 뜻 안에 있음을 아는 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어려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까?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뜻 안에 선한 섭리 속에 있다고 깨닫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우리의 어려운 시간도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는 분, 그래서 고난당한 것도 내게 유익이라 고백하게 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근심이 많을까요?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한없는 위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아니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자녀인 우리를 버려두시겠습니까? 우리의 근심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배에 힘을 주시고 배짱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과연 저와 여러분에게 바울의 배짱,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바울의 배짱이 있습니까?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의 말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이런 다윗의 배짱이 있습니까? 이 믿음은 우리 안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선물입니다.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이 믿음의 선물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여러분 앞에 닥친 어려운 시간들을 넉넉히 극복하고 이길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근심으로부터 해결되기 원한다면, 자유로워지기 원한다면 두 번째 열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 두 번이나 반복해서 주님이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어떻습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기도하든지 내가 그대로 행하겠다고 말합니다. 물론 한 가지 조건이 있지요. 내 이름으로 구해야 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뜻대로 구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내 욕심으로 나의 욕구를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 뜻대로 구한다면 내가 그것이 무엇이든 시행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 끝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붙이기는 하지만 정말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뜻대로 구하지 못할 때도 많이 있지요. 하지만 주님은 당신의 이름으로 당신의 뜻대로 구하면 응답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근심이 되십니까? 여러분 잘 아시는 복음송 중에 기도할 수 있는데 라는 복음송이 있지요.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복음송이 생각이 나서 그 가사를 여러 번 읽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기도하면서 근심하는 것만큼 이율배반적이고 모순적인 것은 없을 것입니다. 저는 기도는 우리 인생의 모든 근심거리와 문제를 해결하는 마스터 키가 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지금도 마스터 키라는 게 참 신기합니다. 제가 가진 열쇠로 제가 있는 학교에 제 연구실 문이 열립니다. 그러나 그 열쇠로 옆에 연구실 문은 열리지 않습니다. 제 것만 열려요. 그런데 우리 학교 직원들이 오면은 키를 하나 가지고 오면은 제 방도 열리고 옆에 방도 열리고 모든 방이 열리는 거예요. 지금도 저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면 모든 방이 열리는 열쇠가 될 수 있나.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근심이 이런 근심 저런 근심, 다양한 걱정거리 염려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기도는 그 모든 근심을 해결할 수 있는 마스터키가 분명됩니다. 우리 주님의 약속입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 응답하겠다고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무엇입니까?
무엇보다 기도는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이런저런 문제들을 시시콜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야기를 듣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지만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문제를 시시콜콜한 문제까지라도 이야기하기를 기다리십니다. 분명 그렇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기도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환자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의사를 찾아가서 자기가 어떻게 아픈지 자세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의사의 말도 듣지 않고 벌떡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버리면 그 의사는 얼마나 황당할까요? 그 의사의 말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 말을 듣고 그대로 실천해야만 그 병이 분명 해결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아뢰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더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 그 이상으로 조용히 침묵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귀를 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겁니다. 찬송가의 가사가 생각나게 할 겁니다. 어제 들었던 어떤 사람의 이야기가 떠오르게 하실 겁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겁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귀를 어지럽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귀를, 귀를 하나님의 주파수에 맞추는 것이지요. 또한 기도는 하나님을 바꾸는 방법이 아니라 나를 바꾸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흔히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꾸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도 변경시켜 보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는 역사를 이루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는 간절히 기도하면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제 내가 바뀌게 되는 것을 경험해요. 기도는 나를 바꾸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문제들이 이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해주시거나 그것들을 뛰어넘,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수 있다면 염려하지 마십시오. 방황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분명 열어주실 것입니다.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이 있다면 믿음의 열쇠, 기도의 열쇠보다 더 강력한 성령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육 절에 보니 우리 주님께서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보혜사라는 단어가 저는 정말 번역이 좋다고 생각해요. 한자어이긴 하지만 성령을 가리키는 단어, 요한만이, 요한복음에만 보혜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스승, 이것이 보혜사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해 주시는 스승이 되십니다. 이 보혜사라는 단어의 원어는 파라클레토스라는 헬라어입니다. 파라라는 것은 곁에 이런 뜻이에요. 클레토스는 보냄을 받은 분. 파라클레토스는 우리 곁에 계시도록 보냄받은 분. 그분이 바로 성령입니다. 영어 성경은 이 단어를 컴포트, 위로자, help, 도움을 주시는 분. 우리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돕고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스승이 되시고 우리 곁에 계시도록 하나님이 보내주신 분, 그분이 성령입니다. 여러분, 성령님 계시는데 우리가 왜 그렇게 많은 근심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까? 성령은 우리의 도움이 되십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십칠 절을 보니까 성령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단지 내 곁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내 속에도 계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곁에서 늘 우리와 동행할 뿐 아니라 우리 안에 늘 함께 하십니다. 그분을 붙드십시오. 그분을 잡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문제들이 해결되는 기적과 같은 역사들을 분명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앞에 두고 우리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그랬기 때문에 주님은 십자가도, 그 부끄러운 십자가도 기꺼이 넉넉히 질 수 있었습니다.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성령께서 내 곁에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주님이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운 시간을 만난다면 여러분 스스로를 좀 다독이면서 말씀하십시오. 나는 혼자가 아니야. 나는 혼자가 아니야. 그리고 여러분의 오른손을 한번 꼭 쥐어보십시오. 우리 성령님의 손을 잡는다는 마음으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넉넉히 이 근심 걱정도 이겨낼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어떻게 우리가 근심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의 믿음으로 이길 수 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리라. 간절한 기도로 우리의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내 곁에 계시니 우리는 넉넉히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마음에 근심하지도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왜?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은 평화, 주님만 주실 수 있는 그 평화, 샬롬, 그 샬롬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 주님의 샬롬이 저와 여러분의 하루하루의 일상 가운데 또 이 기쁜 소식 교회 공동체 안에 우리 삶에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